안녕하세요. 메카트로닉스공학과 원혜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오스카 와일드 저자 도리언 그레이의 초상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주인공 도리언 그레이가 자신의 외적 아름다움에 대한 욕망으로 인해서 타락해가는 내용을 담은 책입니다. 현대 사회에도 외모지상주의라는 단어가 있을 정도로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자신의 외모를 가꾸는 것은 필요하지만 그 이상을 위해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나의 몸과 마음을 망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책을 읽으면서 재미있었던 점은 이 책의 또 다른 등장인물인 헨리의 화려한 언변에 빠져들어서 마치 또 다른 도리언 그레이가 되어 헨리의 사상에 동조하고 있는 저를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요즘은 각종 매체를 통해서 서로의 생각과 가치관을 공유하기가 쉽고 그로 인해 타인에게 쉽게 선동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나는 타인의 생각과 가치관에 휘둘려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만약 그렇다면 나의 진짜 생각은 무엇이고 나에게 있어서 진짜 중요한 가치관은 무엇인지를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